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마음껏 구하고 또 귀하신 목사님의 상담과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죠. 네, 여러분 너무나 존경하고 좋아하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 목양교회 임준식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께서 또 부흥회 또 세미나 계속 인도하고 계시냐고 바쁘시죠?
음, 예, 예.
네.
그 요즘 뭐 세미나 부흥회 이 말이 조금 어려운 얘기잖아요.
예.
그래도 믿고 기도로 그 기도의 힘이 그렇게 우리 마음속에 능력으로 다가오고 여러 가지 상황적 어렵지만 그걸 뚫고 나갈 것 같아요.
네. 예. 아멘. 네.
그래서 이번에 아주 잘 마쳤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오늘 능력의 기도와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어, 능력의 기도, 또 응답받는 음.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되면 될까요? 예.
예, 기도라고 하는 것은 모든 종교가 다 기도합니다.
예.
하다못해 에, 무종교들도 뭔가 자기 마음속에 갈망이 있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그러면 저는 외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왜 우리 기독교는 능력이 기도인가?
네.
또 구약이나 또는 예수님께서 기도에는 능히 할 수 없다. 기도의 강조점을 가졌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에가 중요한 비유장입니다.
네.
그 비유장 내용 속에 보면은 하나님은 농부시고 예수님 포도나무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아멘. 예.
근데 거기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결론이 뭐냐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게 바로 우리 기독교의 오묘한 진리입니다.
네. 네.
예, 이루어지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
아멘. 아멘.
예, 바로 그 부분이 우리 굿티비에서 해온 아마 능력의 기도라고 하는 주제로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오늘 많은 시청자분들이 또 기도 요청하는 분들이 어, 목사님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음. 함께 기도할 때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시리라 기대가 됩니다.
음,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오늘도 우리 임준식 목사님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요. 그럼 첫 번째 분을 만나볼까요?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네, 신월동의 서집사입니다.
네, 우리 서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임준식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인사 나누실까요?
네, 안녕.
아, 신월동에 계신 우리 서집사님이라고 하셨나요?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네, 날씨도 좀 쌀쌀해졌죠?
네,
예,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전화하셨는데 혹 기도 제목 있으시나요?
아, 예, 있습니다.
예, 그럼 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죠.
예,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네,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일하여 주시길 부탁, 기도 부탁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라 이거죠.
그리고
예?
예, 그리고 한 가정이 온 가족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길 또 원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영혼 구원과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고 그 진리 되신 그리스도로 화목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게 바로 기도 제목이었어요.
네, 네, 네. 아, 목사님, 또 한 가지가 또 기도 있습니다.
네. 네.
예, 언니가 키위 농사를 유기농으로 지었는데 아직 잘 알려지지 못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러셨구만요.
예, 그래서, <laughs> 그래서 키위 판매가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언니가 키농사 하시나 보죠. 예?
키위.
네, 키위,
키. 예.
예.
키위.
아,
음.
예.
그 뭐 어디서 그 품질이 좋은가 보죠.
네, 유기농으로 골드 키위입니다.
어휴, 그 굉장히, 예, 아주
아, 그러시면 그,
순천, 예, 순천, 순, 순천에서 하고 있습니다.
유익한 <laughs> 과일인데. 순천.
아,
네.
네.
네. 그 좋은 그 <laughs> 참 내용, 예.
그래요. 네, 어디라고 참 구체적으로 말하기는 좀 그런데.
그러게.
<laughs> 순천에 예, 우리 서집사님.
예.
어, 그러면 그 아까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누구신지 대충, 예, 대략 상대가 누구신지요?
네, 네, 네이버 각, 아, 저희 이제 가족, 가족도 되시고요.
가족.
음.
예.
예, 그리고 또, 또 제가 또 많은 또 안 믿는 분들을 위해서 또 많이 기도하고 있을 때 잘 이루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자, 네. 그러면 세 가지 기도로 놓고 기도할까요?
네.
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인데 먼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믿음, 그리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주여. 아멘. 아멘.
네.
다 이루어지리라.
아멘.
아멘.
말씀이 다 이루어지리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뤘다.
아멘.
주님이 다 이루신 말씀, 사랑하는 이 시간에 서집사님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하여금 마태복음 일 장부터 마태복음 이십팔 장까지 다 이루어질 때에 공생애가 이루어집니다.
주여. 아멘.
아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사도행전 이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 이 시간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주여.
온 가족이 신실하게 말씀 속에 거듭나고 중생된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한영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영 안에서 온 식구가 임마누엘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그대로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또 우리 서집사님 활동하는 여러 가지 모든 만난 사람들마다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것은 이 세상에 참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축복이 되고 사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옳은 길로 돌아오며 구원받으며 정확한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여 많이 많이 결실 맺어서 서집사님이 주님의 제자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범사가 복되게 해 주옵소서.
주여. 아멘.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언니가 농사짓고 있습니다.
주여.
가장 좋은 키위 열매가 오 나의 아버지시 어려운 때에 주님 수고한 대로 결실되었사오니 결실된 것이 매매가 판매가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멘. 아멘.
우리 사도 요한의 말씀처럼 영혼의 기쁨이 있습니다.
주여.
영혼의 평강이 있습니다.
아멘.
하는 일들마다 범사가 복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활동력이 있을 대로 강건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 요청했사오니 믿음대로 되어질지어다.
아멘.
말씀은 다 영이요 생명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의 놀라우신 풍성함으로 높이가 있고 깊이가 있고 지경이 넓어지도록 확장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기도로 말미암아 놀라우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하여금 사랑하는 서권사님의 마음의 소원대로 하나님의 그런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지금 어, 서집사님의 기도 제목 언니, 네, 그 황금 귀 아시죠?
예, 예, 압니다. 예.
네, 우리 어, 목사님께 전화 드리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연결이 될 수 있겠네요.
<laughs> 예, 예, 예,
아, 서로 도움이 되면 예, 좋죠. 또 믿음의 식구들이 아, 잘 돼야 아, 또 하나님 일에도 쓰임 받으니까요.
네, 네, 예.
네, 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굿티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아, 저는 목동에 사는 김순자 권사예요.
네, 김순자 권사님.
네네.
오늘 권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임준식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인사 나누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김 권사님이라고 그랬죠?
네네.
네, 어디, 예, 요즘, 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뭐, 우리 GOODTV 늘 청종 하시나 보죠?
네.
예?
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네, 그래요.
예, 예.
네, 우리 목사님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실까요?
네, 먼저 기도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요. 어, 첫 번째 기도는 제가 어려서부터 이렇게 딸처럼 키운 조카가 지금 마음에 그 이제 우울증이라는 병이 있어서 지금 자꾸 이렇게 타종교 쪽으로 자꾸 나가고 있고 지금 그래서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 목사님 그거 기도 좀 부탁드리고요.
네,
또 하나는 제가 일주일 전부터 지금 저기 대상포진이 와가지고요.
네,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데 아, 빠른 회복을 또 다른 데로 번지지 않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 네, 그래요.
아,
그 기도 제목 그러면 두 가지 놓고 기도할까요?
네네, 목사님.
네, 그리고 또 기도 제목도 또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만한 내용이네요, 보니까. 뭐 다른 뭐 욕심도 아니고 바르게 옳게 믿음의 길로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고, 또 몸이라고 하는 것은 약할 때 또 그리스도로 강해지고,
아멘입니다. 아유, 그렇습니다. 네네.
아멘.
아멘.
아마 그래서 오늘 기도 요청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멘입니다.
예, 자, 그러면 권사님 한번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laughs> 네네.
예, 제가 기도할게요.
아멘. 네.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치시하신, 친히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먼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고 내
아멘. 아멘.
아멘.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한 대로 구하라.
아멘.
그리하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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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다 이루신 말씀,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하여금 말씀마다 영과 생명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여, 이 세상에서 옳은 길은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것만이 옳은 길입니다.
아멘.
살 길입니다.
아멘.
구원의 길입니다.
아멘. 아멘.
복된 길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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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사랑 우리 권사님이 아버지의 사랑하는 조카를 놓고 간절한 기도 내용이 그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른 말씀과 잘못된 교리로 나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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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사님이 믿는 예수 안에 있는 그 믿는 믿음으로 아름다운 소통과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진리의 생명의 떡을 나누게 하여 주옵시고,
아멘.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진리의 기쁨을 나누게 하여 주시고,
아멘.
아멘.
거기에 놀라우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며 범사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주님 사랑하는 권사님이 몸에 아버지의 연약한 흔적이 나타났사오나 그 흔적을 통해서 오늘의 능력의 기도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부탁했사오니 내 아버지께서 이제는 그 이상에 퍼지지 않게 하시고 그 자리에서 머물게 하시고 그, 그 자리에서 흔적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온데간데 없도록 마침 어린아이 피부처럼 깨끗하게 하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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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한 것처럼 마음보다 부패가 타락한 마음을 정결하게 한 것처럼 육체의 아픔도 깨끗하게 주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주여.
주님이 담당하셨습니다.
아멘.
믿기만 하라고 했습니다.
아멘.
어, 주 예수여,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사오니 이 영광을 거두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간증하옵소서.
아멘.
예수 생명 증가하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여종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평안하시고요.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임준식 목사님, 뭐 세계적인 부흥사로 또 이렇게 GOODTV의 예, 방송 설교가로 또 능력의 기도자로, 예, 뭐 많은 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아, 예. 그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각 교단마다 또 부흥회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총회 예, 부흥 단장도 해봤고, 또 우리 한국 교계가 한 육만 개 교회가 돼요.
네.
교파를 초월해서.
그렇죠.
그게 이제 오십 년 전에 한국을 살리는 길은 말씀의 부흥이다.
네.
그게 이제 시작되신 그 옛날 어르신네들 목사로 시작해서, 그럴 때 정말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어지는 심령이 사는 부흥이 돼야 됩니다.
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말씀이 살았어요.
네.
말씀이 살았다 이 말은 내 심령도 살았다.
아멘.
그게 바로 말씀으로 거듭난 생명이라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예, 기도가 예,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예, 받는, 그래서 처음에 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으로 먼저 깨달음을 주시고 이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네. 음.
예, 지금도 어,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이 아, 같은 그 말씀 안에서 거하면서 음. 기도를 함께 예, 받고 또 중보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분 계속해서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아멘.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 저는 여기 파주예요.
네, 파주.
네.
네, 그냥 어, 뭐 성함이라도 우이, 어, 성이라도.
네, 저는 기독교인이고요. 저기 권사님, 네, 권사입니다.
아, 그래 익명으로 그러면 하실까요? 우리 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목양교회 임준식 목사님 나오셨어요. 인사 나누시죠?
네.
네, 파주, 아, 네, 예, 권사님 파주에서 사시구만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아마 파주는 좀 날씨가 더 이 서울 쪽보다 쌀쌀할지 모르겠어요.
네. 좀 차요.
아, 예. <laughs> 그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 권사님 혹시 뭐 이렇게 우리 굿티비를 통해서 능력기도 청종하시고 또 이 시간에 뭐 기도 제목이 있으세요?
네.
예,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예, 저희, 저는 못하고, 저, 저보다도 저희 딸 기도 좀 받고 싶어요.
예, 따님을 위한 기도요.
따님.
네.
네, 또 있을까요?
또요. 저희 가정이 모든, 모든 가정이 화목하고 진짜 주님 안에 살기 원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출가한 딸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가족들이 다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는 기도죠.
네. 네.
예, 어떻게 우리 권사님이 예수 안에 믿음으로 사니까 아주 좋으신가 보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다 온 가족이 믿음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권사님의 그 간절한 기도 내용이네요. 예, 자, 그러면 우리 권사님 함께 한번 기도할까요?
네. 네.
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권사님이십니다.
주여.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도 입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 안에 생명 얻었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아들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해주신 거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권사님의 간절한 기도는 어떤 부를 요구한 거 아니었습니다.
주여.
사랑한 출가한 딸 예수 안에 믿음으로 복된 믿음의 가정을 이루기를 간절히 소원을 했습니다.
아멘.
내 아버지시여, 내 믿음대로 되어지고 그 권사님의 기도가 딸의 영혼이 구원될 뿐만 아니라 그 가정이 온 식구가 예수 안에 진리가 있습니다.
주여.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주여.
예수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놀라우신 그 아름다운 진리의 생명 속에서 사랑하는 귀한 딸과 소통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만나게 하옵소서.
아멘.
교제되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을 통해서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도 온 가족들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 요청을 이뤘사오니 능력의 기도 속에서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고 없는 중에 있게 하시고 사랑한 딸의 여종의 그 믿음의 기도 속에서 함께 연합하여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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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믿음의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거처가 되는 베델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그 믿음에 우리 권사님이 진리를 알지니 진리로 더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권사님 안에서 살고 있는 자가 그리스도십니다.
주여.
아멘.
그리스도가 주인이십니다.
아멘.
그분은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아멘.
그리스도로 하여금 마음껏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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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권사님 좋은 소식만이 들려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분도 어, 가족들을 위한 예, 그 기도가 목사님 말씀대로 정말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그것을 전해주고 싶은 거죠.
예. 음. 예.
네.
그 가족 주 안에서 소통한 것만큼 행복한 거 없죠.
아멘.
그만이 참 진실이고 사랑이고, 예, 그 믿음을 이룬다고 하는 것이 참 아름다운 소망, 믿음이 참 귀한 믿음 같습니다.
네. 네.
예.
실례지만 우리 목사님은 몇 대가 지금?
아이고, 그 이제 예, 삼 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아유, 너무나 행복하시겠어요.
예. 예. 아주 그 예수 믿는 믿음, 또 밥상 차려놓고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딱 손 모으고 기도하는 거 보면
네. 네. 네.
용돈 주고 싶습니다. <laughs>
그 참 손주가, 저도 손주가 하나 있는데 기도를 해요.
예. 네. 예.
뭔 말인지 모르고 주시옵소서. <laughs> 마지막은 참 식사기도 그런 거 하는 거 보면 아, 애들이 참 본대로 배우는구나.
예. 예. 음.
예, 신앙 안에 그렇게 행복한 <laughs> 가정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 그게 아마 가장 큰 축복인 것 같아요.
네.
예.
오늘 시청하시는 모든 가족분들이 그렇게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한 번 더 연결을 해 드릴까요? 네, GOODTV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네, 아멘이요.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가요?
어, 양천구 시, 신정 삼동이요.
네, 본인 성함을 말씀.
홍, 홍연예 권사요.
아, 홍권사님.
네.
네, 우리 홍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목양교회 임준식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인사 나누시죠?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네. 그 이렇게 우리 굿티비를 통해서 보면 여러 가지 뭐 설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중에 능력의 기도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이 세상 살기가 어렵잖아요.
네.
많이 힘들잖아요.
네.
그때 아마 그 믿음을 통해서 능력의 기도, 그 기도를 요청하고 이제 전화해서 그래서 그 전화로 하여금 기도 요청을 통하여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은밀 중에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네. 네. 네.
아멘.
아마 우리 홍 권사님도 이 굿티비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 기도에 전화 요청이 됐는데 혹 뭐 기도 제목 있어요?
네. 기도 제목이요?
네네.
많습니다.
아, 그럼 뭐 네.
많지만 간추려서 제 욕심껏 할게요.
네.
말씀해 주세요.
아, 사, 사랑하는 남편이 지금 수술해가지고 이비인후과 수술해가지고 상당히 결과가 안 좋았었는데 어, 그래도 마침내 하나님이 또 어, 하나님의 권능으로 어떤 음, 계시를 주셨어요.
네. 음. 네. 음흠. 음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죽진 않겠구나. <laughs>
아.
네.
그랬는데 그 왕, 빨리 완쾌가 됐고 모든 절차가 하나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진 음, 느낌을 알았어요.
예. 그리고요.
그래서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어, 집에 에, 퇴원해서 이제 회복 중이니까 하나님이 다 감싸주신 줄을 믿사옵나이다.
예. 예.
그러나 또한 아들 구태희와 에, 며느리,
아멘.
예.
손자, 손녀들이 또 이제 이 세상에서 어렵고 힘든 세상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아, 담대함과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예. 네. 예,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늘에다 별 달아놓으신 하나님, 해와 달을 걸어놓으신 하나님, 능치 못하심이 없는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한 권사님이 아빠, 아버지, 그렇게 아버지와 연합하여 그 주님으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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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평생 함께 살아온 남편이 이번에 많은 어려움 중에서도 의사까지도 놀랄 수 있는 하나님의 손길 속에 수술 잘 마쳤습니다.
주여. 아멘.
가정의 회복 단계 있습니다.
아멘.
임마누엘 예수 안의 생명으로 풍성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육신의 질병의 치료도 고맙고 고맙고 감사하지만 그 영혼이 거듭난 진리 속에서 영광의 소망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으로 가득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마음의 기쁨이 얼굴이 정오의 빛처럼 빛나게 도와주옵시고 입가에 말을 만들 때 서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사랑한 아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아니 며느리와 손자와 손녀들을 위한 간절한 기도의 요청이었습니다.
주여.
세상을 일컬어서 어둠의 세상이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에 가둬져 있는 악한 세상에서 우리 힘으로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아멘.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주시사 예수 안에 만물을 창조하시고 관리하시고 붙드신 그 능력과 지혜가 사랑 우리 권사님의 간절한 기도에 따라서 아들과 며느리, 아니 손자와 손녀들이 그 능력에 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
아멘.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목양교회 임준식 목사님. 어, 다음 주에 이어서 또 부흥회 있죠? 이번 주인가요?
아, 그 우리가 그래도 지금 이번 어려운 때에 모든 기도원도 같이 어려웠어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유일하게 그 천보산 민족 기도원이라는 게 있는데, 예, 거기에 제가 십일월, 십이월 이일 날이 목요일입니다.
아, 잘 알죠. 네.
십이월 이, 삼, 사 목금토 삼 일 동안 오전 열한 시에 바로 말씀 시작하면 열두 시 반에 끝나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쉬었다가 오후 세 시에 바로 이어집니다.
네.
그래서 집중적으로 성막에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인격적으로 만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를 깊이 알아갑니다.
아멘.
그러면 자유가 되고 놀라운 눈말 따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하늘문이 열리고 영안이 열린다.
아멘.
그런 놀라운 축복이 아마 천보산 기도원 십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아마 좋은 시간 하나님 은혜 주실 줄로 믿어요.
네. 예. 네. 우리 목사님 직접 뵙고 어, 성막 강의는 뭐, 어, 대학교 또 신학대학교 대학원까지 또 우리 어, GOODTV에서 오세고감을 통해서 많은 강의를 하셨는데 아, 이번에 예, 내일 모레 목금토 예, 함께 여러분 예, 천보산 민족기도원에서 우리 임준식 목사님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직접 또 기도도 받을 수가 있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네. 그 아주 굉장히 유익한 시간 될 겁니다.
그럼, 네,
예, 전에 많은 말씀을 들었어도 성막이라는 것은 모형을 앞에다 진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직접 모형을 놓고, 예,
그래서 사실적으로 아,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문이었구나.
그렇죠.
이게 바로 지성소가 예수 그리스도께 다 이루신 사건이었구나.
네, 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것을 또 말씀으로 증거하니까 성령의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우리 에, 여러분 모두가 아, 시간 되시는 분들은 무료로 다 누구나 예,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해주시고 또 어, 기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또 상담해 주시고 했는데 어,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목사님 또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겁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분들에게 놀라운 은혜로 충만하게 함께 하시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